이 차 선교 여행을 드디어 계획을 해서 떠나게 되는데, 사도 바울은 처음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일 차 선교 여행 때 전도했던 교회를 중심으로 이렇게 진행을 해서 좀 이 북쪽으로 가려고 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회의에서 결정되었던 네 가지 그런 규례들을 전하기도 하면서 교회들을 든든히 세워가고 또 <clears throat> 새로 세우기도 하고 그렇게 진행하는 중에 이 여기 무시아, 이 무시아입니다. 여기 무시아가 여기 있습니다. 이 무시아에서 이게 비두니아로 이쪽으로 올라가려고 하는데 성령이 그 진로를 방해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마게도니아 지역, 이 마게도니아 지역이죠. 이 마게도니아 지역으로 가라고 촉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처음에 계획했던 여정은 일 차 선교 여행 때 했던 것과 비슷한 이, 삼천 킬로미터 정도의 그 여정을 계획했던 것 같은데, 본의 아니게 이 성령의 이끌리심으로 인해서 마게도니아 지역, 지역 그리고 이 아가야 지역까지 가게 됨으로써 약 오천 킬로미터에 육박하는 그런 거리를 이 차 선교 여행 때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십육 장에는 이 마게도니아로 건너가는 첫 성, 여기 필립이라고 있죠. 이 빌립보 지방에 이르러서 일어나는 에피소드 중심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처음에는 여기까지 갈 때는 뭔가 무난하게 잘 된 것 같았는데, 거기서 성령의 직접적인 간섭을 받아서 마게도니아 지역으로 딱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첫 성 빌립보 지역인데, 이 빌립보 지역은 안토니와 클레오파트라가 사랑을 나눴던 곳입니다. 그리고 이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였던 필립 이 세 이름을 따서 빌립보라고 지었는데요. 이 알렉산더가 이 그리스 헬라 지역을 넘어서 아시아로 진출할 때에 교두보로 삼았던 그런 군사 요청지였고, 어, 그래서 후에 이 안토니의 어, 그 퇴역 장군들, 군인들, 부하들이 이 지역에 많이 정착을 해서 살았던 그런 도시가 바로 빌립보입니다. 근데 이 빌립보에 바울 일행이 도착하자마자 이 빌립보는 바울 일행들에게 무엇을 선물하느냐면 성령의 개입하심이, 간섭이 굉장히 잘못되었다는 느낌을 들게끔 해버립니다.
어떤 사람의 영업방해죄로 고소를 당해서 깊은 감옥에 갇히게 되어 버리는 겁니다. 자, 사도 바울 일행은 준비되지 않은 여행을 두 배나 길게 하게 되는 처지에 놓였습니다. 자, 길이가 두 배가 늘어났다는 것은 그만큼 고통도 두 배가 늘어났다라는 말뜻이 아닙니다. 준비되지 않은 여행이기 때문에 그 고통은 두 배, 세 배를 넘어서 다섯 배, 열 배가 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본능적으로 사람들은 내가 계획했던 일에 남이 간섭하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는 겁니다. 엄마들은 이렇게 다 얘기하죠. 부모들은 다 니를 위해서 이렇게 한 거야. 너를 위해서 그렇게 했다니까. 그렇게 얘기하면 자식들이 네 어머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라고 대답을 대부분 하지 않죠. 대부분 누가 엄마 보고 그러라고 그랬어? 라고 맞받아치죠. 때로는 그래서 다툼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니 때문에 그런 거야 라는 말은 굉장히 설득력이 없습니다. 오히려 엄마가 그렇게 하고 싶어서 해서라는 말이 어쩌면 효과적입니다. 아무튼 바울 일행은 이 성령의 직접적인 간섭으로 말미암아서 이 빌립보 지방으로 가게 되는데 거기서 옥에 갇히는 신세가 된 겁니다. 자, 십육 절부터 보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예, 됐습니다. 이렇게 귀신이 쫓겨나 버리니까 점치는 신통력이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그 주인들은 벌이가 없게 된 거죠. 그래서 바울 일행을 고소를 하게 되고 깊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리고 갇히기 전에 대중들 앞에서 수, 수십 대의 매를 맞게 되죠. 하나님이 확 늘려버린 경로를 따라갔더니 처음으로 맞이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매를 수십 대 맞고 깊은 빌립보 감옥에 갇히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말씀 따랐더니 망하게 된 거죠. 뿐만 아니라 족쇄에 채여서 팔 다리는 벽에 이렇게 묶여서 있었고 수십 대의 매를 맞았기 때문에 그 고통 때문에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빌립보 깊은 감옥에는 바울과 실라 외에도 함께 갇힌 두 부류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부류는 자기들 죄 때문에 갇힌 다른 죄수들이었고, 또 한 부류의 사람은 누구냐면 지은 죄도 없는데 갇혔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죄수들을 지키는, 옥문을 지키는 간수였습니다. 이렇게 빌립보 지하 감옥에는 세 부류의 사람들이 함께 갇히게 되었습니다. 자, 깊은 밤이 되자 삶의 고단함을 이기지 못한 간수는 금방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다른 죄수들은 이런저런 생각에 잠을 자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바울과 실라는 이 고통스러워서 잠을 잘 수 없자 조용히 찬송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어떤 기대보다는 버릇처럼 찬송을 부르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잠 못 든 죄수들은 그 찬송을 조용히 감상을 합니다. 누군가는 엄마 생각을 하고, 누군가는 고향 생각도 하고, 또 누군가는 옛날에 좋았던 그 시간으로 돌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음악을, 찬송을 감상하고 있었습니다. 이로 짐작해 볼 때 이 바울과 실라가 이 감옥에서 불렀던 찬송은 아주 크고 우렁찬 그런 찬송이 아니라 굉장히 조용하고 사색적인 그런 찬송을 불렀던 것 같습니다. 그런 와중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났고 하나님이 옥문을 여셨습니다. 그리고 팔다리에 묶였던 족쇄를 다 풀어버렸습니다. 자다가 놀래서 잠이 깬 간수는 칼을 꺼내서 자기를 하려고 합니다. 죄수들이 다 도망갔는 줄 알고 자기가 상관에게 책임 추궁을 당하고 처벌을 받을 것이 두렵기 때문입니다. 그때 사도 바울이 그 간수를 향해서 크게 소리를 쳤습니다. 아브라함이 마치 자기 아들 이삭에게 칼을 갖다 대자 하나님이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면서 불렀던 것처럼 바울이 큰 소리로 얘기합니다. 잠깐만, 우리 아직 안 나갔어. 간수는 그제서 제정신이 들어서 바울 일행에게 엎드려 절을 합니다. 간수는 옥문이 열렸으니까 당연히 죄수들이 탈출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바꿔 말하면 간수가 죽으려고 했던 것은 죄수들이 탈출했기 때문입니까? 아니면은 탈출했다는 생각 때문입니까?
탈출했을 것이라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그 자기 생각에 갇혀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습관적으로 그 처벌을 생각을 했고 자기가 자기를 하는 것이 낫다라고 돌발적으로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간수는 자기 직업상 옥문이 열리면은 죄수들이 탈출을 한다라는 그 정보를 수도 없이 들었을 것이고 또 자기가 직간접적으로 체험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정보와 그리고 자기 경험에 의해서 자기 생각 안에서 판단을 했고 그것이 맞든 틀렸든 간에 그 생각 안에서 판단한 대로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사실은 이 간수의 생각과 달랐죠. 바울과 실라는 그리고 다른 죄수들도 그대로 옥문 안에 있었습니다. 어떤 이유였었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 간수가 그것도 모르고 실제로 자결해서 죽어버렸다. 그랬더라면 그 가족들에게는 얼마나 큰 불행이 되었겠느냐 말이죠. 정말 어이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될 뻔한 순간이었습니다. 자기 생각에 심하게 갇힌 사람일수록 다른 사람과 마찰을 굉장히 많이 그리고 더 빈번하게 더 크게 만들어내는 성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기 생각에 많이 갇혀 있는 데다가 감정적인 사람은 이야기할 수조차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닫혀 있는 사람이 누군가에게 칭찬을 들으면 큰 자기 확신에 빠져요. 그래서 더 공격적으로 사람이 저돌적으로 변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리고는 자기 생각이 하나님보다 낫다라고 여기면서 살아갑니다. 다친 사람인지 내가 다치지 않은 사람인지 테스트하는 것은 간단합니다. 말하는 스타일 보면 알죠. 말이라는 것은 자기의 생각을 그대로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엄마, 배가 아파요 라고 애가 이야기할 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가 왜 배가 아픈 줄 알아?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은 다친 사람입니다. 당신 이런 점은 좀 고쳤으면 좋겠어 라고 이야기를 하면 당신은 똑바로 하는 줄 알아? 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달마가 동쪽으로 간 이유는 그쪽에 화장실이 있기 때문이었을 거야 라고 얘기하면 그게 아니고 라고 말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내가 어떤 행동이나 말을 할 때 상대방이 어이가 없다는, 아까 간수처럼 어이가 없는 반응을 하는 것을 볼 때 나는 분명히 닫힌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말을 자르거나 말을 자르고 자기 말을 하는데 침을 튀기면서 여념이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거의 백 퍼센트 닫힌 사람일 가능성이 확실합니다. 자, 뭐야 그럼? 그러면 안 닫힌 사람 아무도 없겠네 라는 생각이 당연히 우리는 여기서 들어야 됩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닫혀 있는 사람입니다. 이 지구상에 닫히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나는 내가 알고 있는 지식과 정보와 경험 안에서 아까 그 간수처럼 판단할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서로 살아가기 때문에 서로 충돌이 안 생길 수가 없죠. 그러나 얼마나 많이 닫혔느냐, 많이 닫히지 않았느냐에 따라서 조금 그 사이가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고 그런 것입니다. 아무튼 우리는 닫혀 있다는 것이 우리 마음의 현재 주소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우리는 먼저 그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자, 톨스토이의 단편 소설 불을 놓아두면 끌 수가 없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두 이웃집 간의 아주 알콩달콩한 이야기입니다. 주인공 이반과 주인공 이반과 그의 이웃 가브릴로, 이 두 사람은 원수처럼 살아갑니다. 그런데 사실 이 이반의 아버지 때에는 두 집안은 둘도 없이 다정한 그런 사랑스러운 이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자식 때는 원수가 되어서 서로 고소 고발을 하면서 원수처럼 살아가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반의 아버지가 보다 못해서 아들 이반에게 이야기합니다. 야, 이반아, 우리 때는 옆집하고 우리 집하고 뒷문이 서로 연결되어 있었고 항상 열려져 있었단다. 그래서 서로 언제든지 오고 가고 할 수가 있었지. 어느 날 친구가 내게 와서, 이봐 친구, 우리 집에 밀가루가 떨어져서 라고 얘기하면 내가 광에 가서 필요한 만큼 가져가게 라고 우리는 서로 말하는 사이였지. 그리고 또 이봐 친구, 오늘 밭을 좀 갈아야 되는데 도와줄 사람이 필요하네 라고 얘기하면, 어, 오늘 내가 시간이 좀 날 것 같으니까 내가 거들어 줄게 라고 서로 말하는 사이였단다. 너희들은 그때처럼 그때로 돌아가야 돼 라면서 자기 아들을 타이릅니다. 아버지 대의 그 두 집안은 완전히 서로에게 열려 있었고 모든 것을 소통하고 나누는 그런 사이였습니다. 그랬는데 자식 대에 와서는 완전히 원수가 되어버렸고 서로에게 꽝꽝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맨날 고소 고발하느라고 재산을 탕진해가는 그런 실정이었죠. 사실 이들이 원수가 된 이유는 어이가 없는 사소한 일이었습니다. 입안에 암탉 한 마리가 푸드덕하고 울타리를 넘어서 이웃집 마당에 넘어간 것입니다. 넘어가서 거기서 알을 낳았습니다. 알 낳는 소리를 이 입안의 며느리가 들었는데 나중에 가지러 가지 뭐 하면서 조금 미뤘습니다. 그래서 저녁에 가보니까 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두리번거리고 있는데 때마침 그때 가브릴로의 아내가 문 밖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입안의 며느리가 아주머니 혹시 우리 암탉이 낳은 알 못 보셨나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그 가브릴로의 아내가 퉁명스럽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집에도 암탉이 많은데 내가 왜 너희 집 암탉까지 신경 써야 돼? 라고 조금 퉁명스럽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반의 며느리는 좀 화가 났죠. 아주머니 왜 그렇게 말을 해요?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그 아주머니가 뭐? 나이도 어린 게? 하면서 둘이서 말다툼이 시작되었습니다. 계속 싸우고 있는데 서로 가족들이 쳐다봅니다. 어? 싸우고 있네? 그래서 형님 오고 누나 오고 삼촌 오고 아빠 오고 엄마 오고 완전히 집안 싸움이 되었습니다. 그 한바탕 소동이 있고 난 뒤에 두 집안은 서로 원수가 되었습니다. 그 후로 이 두 이웃들끼리는 서로의 문만 걸어 잠궈버린 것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의 문까지 완전히 걸어 잠그게 됩니다. 그래서 그 뒤에 우리 집에 뭔가 물건이 없어지면은 무슨 생각을 할까요? 당연히 저 집에서 가져간 것이 틀림없어 라는 생각이 자동적으로 떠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심지어 며느리들끼리 아이들 시켜가지고 나중에는 실제로 물건을 훔쳐오게도 만듭니다. 왜냐하면 내 거 가져갔으니까 나도 가져와야지 라는 생각에 사로잡히게 됐기 때문이죠. 그렇게 해서 물건이 없어질 때마다 서로 고발을 하고 고소를 하고 하면서 재산을 탕진해 가고 있는 실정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서로 극한으로 치달아 가다가 결국에는 이웃집에 누군가 불을 질렀습니다. 불을 질렀는데 그 집만 불에 탄 것이 아니라 자기 집까지도 홀랑 다 타버리고, 그리고 동네 모든 집들을 다 태워버렸습니다. 창고고 집이고. 그런 엄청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 엄청난 일이 벌어지기, 벌어지게 된 그 이유는 무엇이었냐면 어이가 없게도 자기 생각 안에 사람이 갇혀버렸기 때문이었습니다. 자기 세계에 빠져서 빠져나오질 못했던 거죠. 자기 생각에 가둬져 버리면은 무슨 심각한 문제가 생각하느냐면은 이 이반과 가브릴로의 집처럼 나중에 걷잡을 수 없는 문제가 생기는 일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사소한 일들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사소한 일들이 나중에 커져서 심각한 일이 되고, 그 심각한 일이 결국에는 나에게 화살이 되거나 불길이 되는 그런 경우가 다반사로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에, 자기 생각 안에 갇히는 것이 위험하다는 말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자기 생각에 안에 갇히면은 또 하나 위험한 것이 무엇이냐면 자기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실제로 내가 지금 나에게 필요한 것이 밥인지 약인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 이반에게는 무엇이 필요했느냐면은 그 아버지가 이야기한 그 말씀이 필요했던 거죠. 가브릴로를 재판에 고소 고발하기 위해서 재판관에게 그리고 배심원들에게 뇌물을 주고 밥을 막 사주고 재판 비용을 위해서 변호사 비용을 위해서 재산을 소진해가는 그런 것들이 필요한 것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리고 자기 영혼이 사나워지고 망가져가고, 그럴 뿐만 아니라 자기 가족들의 영혼도 아주 날카로워지고 예민해지고 망가져갔던 겁니다. 그것이 자기에게 필요한 것이 아니었고, 가브릴로에게 가서 자네 왜 그렇게 나에게 화가 나 있는 것인가? 라는 이 질문이 필요했던 겁니다. 그 한마디 질문을 하기 시작하면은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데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 저 인간은 내가 말해도 절대 통할 인간이 아니야 라는 자기 생각에 꽂혀 있었기 때문에 자기에게 무엇이 필요한 것인지도 몰랐죠.
어떤 아주 건장한 귀족이 구두쟁이한테 와서 일 년 동안 신어도 떨어지지 않는 질 좋은 구두를 만들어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구두쟁이는 알겠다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그 건장한 귀족은 마차를 타고 집에 가다가 죽어버립니다. 급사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인 마님께서 그 구두쟁이 구두 주문했던 집에 다시 가서 구두를 만들지 말고 죽은 사람에게 신길 샌들을 만들어 주시오 라고 재주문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구두쟁이 조수는 천사였기 때문에 이미 그것을 알고 있었고 샌들을 미리 만들어 놓습니다. 이 귀족은 자기에게 필요한 것이 빨리 의사에게 가는 것이 필요했을까요? 그 멋진 구두 장화가 필요했던 것일까요? 천사가 이야기하죠. 하나님은 사람에게 자기에게 무엇이 필요한가를 모르게 하셨다 라는 숙제를 인간에게 줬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오면 그 숙제가 풀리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내 생각 안에 갇혀버리면 그 숙제를 절대로 풀 수가 없는 겁니다. 닫힌 마음은 자기 영혼을 깊은 감옥에 가두는 것과 같습니다. 거기에 갇혀 있으면서 다른 사람들을 오히려 감시하고 어? 가두고 멸시하면서 살아가는 인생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게 절대로 진짜 구원을 전해줄 수가 없습니다. 구원은 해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면에 바울과 실라는 사실 옥문 안에 있든 밖에 있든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여종이 따라오면서 이 바울에게 소리칠 때 처음에는 반응하지 않았죠. 그런데 점점 더 그 소리를 칠 때 바울은 반응을 했습니다. 어디에 반응을 했을까요? 귀신에게 갇혀서 그 어린 소녀의 영혼이 갇혀서 꼼짝 못하는 그 절규의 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바울은 축기를 한 겁니다. 귀신을 쫓아낸 겁니다. 그래서 그 소녀를 귀신의 권세에서 해방시켜 주는 겁니다. 누가복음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자, 이건 이사야의 글을 인용한 거죠. 이 유대 나라가 왕국이 망할 것인데 망한 뒤에 포로로 잡혀갔다가 해방될 것이라는 그 메시지를 담고 있는 책이잖아요. 그것을 인용한 겁니다. 복음이라는 것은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고 해방을 시키는 것과 같다. 죄에 사로잡혀 있고 그 죄에 묶여서 자기 생각 안에 갇혀서 죄를 지어가는, 거기서 자유하게 하는 것이다 라는 예수님의 이 선포가 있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자기도 갇혀있는 사람이 누구에게 전해줄 수 있겠습니까? 그러지 못한다는 겁니다. 갇힌 자는 다른 갇힌 자를 자유케 할 수 없습니다. 바울은 그런데 달랐죠. 자기 생각이나 어떤 율법에 자기 자신을 가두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했지만 그 할례를 행하는 것이나 행하지 않는 것이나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만 유대 율법에 익숙한 교회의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할 뿐이었던 거죠. 또한 아까 성령에 이끌렸던 것처럼 지리적인 한계에 물리적인 장소에 구애를 받는 사람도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성령님이 마게도냐 지방으로 자기의 여정을 쭉 잡아 찢어서 널렸을 때도 거기에 순종할 수 있었고 다른 걱정이나 핑계대면서 거절하지 않았던 거죠. 그리고 심지어 옥에 갇혔어도 원망하지 않을 수 있게 된 겁니다. 루디아를 만나는 장면이 나오죠. 이 십육 장에는 빌립보 간수 이야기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빌립보 교회를 세우는데 주축이 되었던 루디아 이야기도 나옵니다. 그 루디아를 어디서 만납니까? 강가에서 만나죠. 루디아는 두아디라 출신이라고 나옵니다. 그 두아디라에는 유대 공동체가 있었는데 거기서 이 루디아가 유대교로 개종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랬는데 이 빌립보에서는 남자들만 회당에 들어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자들끼리 강가에 모여서 유대교 예배를 드리고 있었고, 그러는 와중에 바울 일행을 만나게 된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최소한 두 가지의 어떤 상투적인 개념을 뛰어넘는 것을 봅니다. 첫 번째는 회당이 아닌 강가라는 장소의 개념이 파괴되어 있죠. 그리고 남자가 아닌 여자, 이렇게 어떤 예배의 형식을 깨는 그런 단어들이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자연스럽게 강에 있는 여자들을 만났고 자연스럽게 그들에게 다가갔고, 바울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빌립보 교회를 세우는데 중요한 그런 계기를 맞게 되는 겁니다. 바울의 그런 성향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었다고 보는 것이죠. 누가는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복음이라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무한한 사랑의 자유입니다. 어떤 교리에, 교리에 얽매이는 것이 아닙니다. 근본적으로 이런 자유는 어디서 나오느냐면 성령 하나님의, 하나님의 속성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로마서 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자, 여기에서 보듯이 복음이라는 것은 죄에서 해방이 되고 성령으로 더불어 자유케 되고 되어서 그 자유를 누리는 것입니다. 어디에 자꾸 얽매이거나 틀에 구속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정말로 예수 안에서 해방된 사람은 성령의 자유함을 경험하면서 사는 사람입니다. 자기 생각 안에 갇혀 살면서 아, 말씀에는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안 돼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성령으로 해방된 사람이라면, 그리고 해방되고 싶은 사람이라면 이렇게 말하는 습관을 연습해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당신은 그렇게 생각하는군요 라고 반응을 해주고, 당신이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는 식으로 질문을 하고,